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토리줌입니다. 깔끔한 정보와 연예뉴스 전해드리는 스토리줌입니다. 네, 오늘은 어, 방탄소년단 미, 미국 빌보드점령한 방탄소년단 Butter로 사 주 연속 아시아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빌보드 측은 유월 이십이일 핫백 최신 차트 순위를 발표한다고 하였는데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로 넘어가는 새벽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가장 큰 관심사는 방탄소년단의 신기록 추가 여부입니다. 새 싱글, 어, 새 디지털 싱글 Butter로 유월 오일자 핫백 차트에 일 위로 진입한 방탄소년단은 십일자, 십구일자 차트에서도 일 위를 어, 수정하며 삼 주 연속 일 위 쾌거를 이뤘습니다. 한국 출신 가수가 해당 차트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건 최초의 기록입니다. 앞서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다이너마이트로 총 세 차례 정상을 찍었지만 연속 기록은 아니었죠. 방탄소년단이 Butter로 이십육일자 차트에서도 일 위를 유지한다면 아시아 신기록을 갱신하게 됩니다. 일본 출신 고 사카모토 규를 넘어 아시아 단독 신기록 보유자로 올라서는 것입니다. 사카모토 규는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발매한 스키야키로 아시아 출신 가수 최초 삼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핫백은 음원 판매량과 스트리밍 수치, 라디오 방송 횟수 합산 점수를 토대로 한 주간 미국 현지에서 가장 인기를 누린 노래 순위를 매기는 메인 싱글 차트입니다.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과 함께 빌보드 양대 메인 차트를 이루고 있죠. 방탄소년단은 Butter로 진입한 이래 삼 주 연속 미국 가수 올리비아 로드리고 Good For You와 각축전을 벌인 끝에 어, 승전을 잡았죠. 최신 차트에서도 방탄소년과 올리비아 로드리고가 유력한 일 위 후보로 꼽히고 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Let it roll. Get it, let it roll. I'm the nice guy, got the right body and the right mind. Rolling up the party, got the Get it, let it roll. I like, ain't no, you be like, oh my god. Get it, let it roll.